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11월 6일 수요일 오후 1시 30분 지나가고 있죠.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시면 바로 어제죠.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렸던 요 마스크 네트워크, 정확하게 어제 전일 대비 상승률 1위 찍으면서 24% 수익 깔끔하게 떠먹여 드렸습니다. 잡아드린 관점대로 오늘 추가 상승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말씀드렸던 매물대 구간 정확하게 저항 맞았습니다. 그쵸? 마스크 네트워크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추가적으로 오늘 오전에 솔라 12%, 그리고 주피터도 1차 수익 8%, 니어 프로토콜도 1차 수익 8%, 주피터 10분 전에 2차 수익까지 13%, 그래서 계속적으로 잘라먹는 요런 수익 계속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다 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단기 급등 쏠 코인들 실시간 타점부터 그에 대한 근거까지 전부 싹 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전부 공유해드리고 있는 거 제가 다 적나라하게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요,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두었으니까요, 시청자분들이라면 100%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여러분들 편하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정말 역대급 기회의 시장 단기 수익 매일매일 챙겨가시길 바라요. 자, 그래서 빠르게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단기 종목은요, 자, 바로 아크입니다. 이번에도 제 포트폴리오에 단기로 추가한 거 보이시죠? 영상보다 정보방에 계신 분들이 훨씬 더 빠르게 진입했고요. 역시나 추가적으로 계속적인 단기 상승 여력이 크기 때문에 가져왔습니다. 자, 일봉으로 빠르게 볼게요. 자, 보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짧은 영상이니까 꼭 따라오세요. 9월 초 저점을 기준으로 미리 그어드린 요 추세선을 따라서 계속적으로 저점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가로줄 그어드린 요 730원 검은 색깔 보이시죠? 이 구간의 저항을 요때 수차례 맞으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 주었죠. 그러다가 지난달에 제가 타점 잡아드렸던 10월 16일경 해당 주요 매물대 시원하게 돌파가 나오면서 이 구간 단기 급등이 나왔죠. 그러면서 수개월 동안 돌파하지 못했던 200일 장기 이동평균선까지 돌파를 해주었죠. 이후에 이 730원 매물대 지지에 실패하면서 시장 전체적으로 조정으로 인해서 가격이 단기적으로 쭉 빠졌습니다. 정보에 계신 분들은 이미 저와 함께 이 구간에서 단기로 차익 실현해서 나온 자리인데요. 영상만 보신 분들은 실시간 대응 못하셔서 물렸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추세선 지지에 정확하게 안착해주면서 어제 해당 매물대 부근까지, 요 구간까지 단기 반등이 나와주었죠. 그리고 오늘 다시금 730원 구간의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려는 돌파 테스트가 현재 나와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왜냐? 이전에 돌파를 한번 해주는 흔적도 있고, 현재 지금 시장이 어떻죠? 비트코인 1억 넘어가고 있고 전반적인 알트코인 슈팅이 마구마구 나와주고 있는 시장에서 이 구간 돌파를 노리고 우리가 들어갔을 때 전고점을 넘어서 어마어마한 슈팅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거든요. 캔들 아래쪽 거래량도요. 축적된 거래량 보세요. 매수 거래량들 보세요. 이거에 비해서 하락분 나올 때 매도 거래량 있습니까? 전혀 없죠. 언제든지 끌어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 거래량 없는 움직임, 조정으로 인한 가짜 하락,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세력들의 의도가 차트에 뻔히 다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세력들이 진짜로 물량을 털어내고 차익 실현을 했다면 어제와 같은 단기 급등은 만들어낼 리가 없었죠. 따라서 앞으로 상승 연료가 되어줄 요 막대한 양봉 거래량들이 쌓여있는 아크의 경우는요, 이 구간 돌파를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200일 장기 이동평균선까지 동시에 돌파를 하는 상황이 만들어지면서 시장 지금 현재 유동성 이빠이 돌고 있고, 그렇게 되면 1250원 구간까지는 어떠한 매물대가 전고점을 넘는 순간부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대에서부터라도요, 여러분들 못 잡으신 분들은 70% 단기 수익 노릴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아시겠죠? 1000만 원만 투자해도 여러분들 700만 원은 단기적으로 시나리오 그려가면서 먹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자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하지만 중간중간에 이렇게 갈 수도 있겠지만 이러면서 움직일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건 뭐죠? 영상만 보시고 투자하지 마시고 꼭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들어오셔서 제가 추천드린 만큼 제가 실시간으로 전부 다 끊어갈 땐 끊어가고 일부 익절할 때 익절하고 하면서 전부 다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위험하게 혼자 투자하지 마시고 꼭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정보방 늘 말씀드리지만요, 100% 무료예요. 절대 비용 안 받아요. 아시겠어요? 정말로 이번 역대급 기회 시장에서 정말 연말에 돈 많이 나가죠. 연말 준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아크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